궂은 날씨가 이어졌던 연휴 때와는 다르게 어젠 화사한 볕이 내리쬐며 포근했습니다. 오늘부터 따뜻한 서풍이 불면서 기온은 차츰 더 높아지겠는데요. 오늘 서울의 한낮 기온이 이십삼 도, 내일은 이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다만 맑고 일교차 큰 날씨 속에 밤사이 안개가 자욱해지겠습니다. 오늘 아침까지 강원과 충북, 호남과 경북 내륙에 가시거리 이백 미터 미만의 매우 짙은 안개가 끼겠습니다. 교통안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도 봄볕이 내리쬐는 가운데 보통 수준의 미세먼지 농도 보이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춘천과 세종 팔 도 등 한 자릿수로 출발하는 곳이 많겠지만 한낮 기온은 이십오 도 안팎까지 크게 오르겠고요. 남부지방도 한낮에 안동이 이십육 도, 대구가 이십칠 도까지 오르면서 다소 덥겠습니다. 물결은 제주 남쪽 먼바다와 남해상에서 최고 사 미터로 높게 일겠고 동해안과 제주 해안가엔 높은 너울성 파도가 일겠습니다. 당분간 비 소식 없이 맑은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